위험한 제안 clear. 약간 지티에이 느낌도 나, 나고 해커라서 스토리도 괜찮고 게임 분위기도 괜찮고 해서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I'll keep an eye out for these guys and run them through the profiler. Then I can expose them for what they've done here.
제가.
Shut down this ring.
게임은 잘 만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인신매매 도시 곳곳에서 수상한 서류 가방을 조사해라. 특수 미션이 해제된답니다. 보조 퀘스트겠죠? 안에
Mister Pierce? Jax has wandered off.
어, 잭이 나갔대. 아하.
I'm very worried. I was going to call the police, but I wanted to call you first.
잭 구하러 또 가야 되네.
No, no, that's good. He does this sometimes. He's stressed. He likes to ride the trains.
또 열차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Don't worry.
잭 찾으러.
I know how to find him.
잭슨.
Please call me once you know anything. We really should involve the police if you can't find him.
아, 경찰한테 안 해도 돼요.
It's going to be fine.
제가 다 해킹해서 찾을 겁니다.
Really.
욜란다. 걱정 마세요.
I was worried Jax would do this. He's not a kid that sits still. He's got a lot of his uncle in him. Gone searching for his mother. Where would he go?
잭 어딨니? 잭 찾으러 가면 됩니다. 위치 나올 거거든요.
There he is.
잭슨 피어스를 찾았답니다. 됐어. 어, 근데 개먼데? 위치가? 어? 어느 세월에 여길 가? 어, 어. 말 그대로 개먼데요? <laughs> 너무 먼데? 어허, 삼천칠백 미터 역대급으로 멉니다. 찾으러 가야죠. 근데 너무 역대급인데 거리가? 어, 엄마 찾으러 왔는데 총든 사람들이 있대. 무서워 죽겠답니다. 기다려.
Hang in there, kid. I'm coming for you.
기다려. 삼촌 간다. 아! 가다가 삼촌 이거 도착 못 하겠는데? 아, 완전 망가졌다. 내려, 이씨. 아, 차 망, 아유, 오토바이 망가졌잖아, 임마. 아, 차도 없는데?
Port authorities have confiscated a shipping container loaded with military-grade weapons worth millions of dollars.
어떡하지? 어허, 아, 저기 차고 있네.
The shipment came from Central Europe. Just how it got into the country isn't clear.
차고에서 차 좀 빼서 씁시다.
Police say this is part of a larger sting operation, but wouldn't elaborate.
오토바이 날린 게 좀 아쉽네요. 어쩔 수 없지. 여기서 요렇게 해서, 아, 역시 오토바이가 아니니까 이거 이거 이게 다 걸고 치네 이것들. 나와 이씨.
아, 근데 뭐 시간 제한이 있는 퀘스트는 아니라서 그냥 천천히 가도 문제는 없을 거예요. 잭슨에게 무슨 일이 생기진 않을 겁니다. 아, 구속영장 발부했다고? 나한테? 에반데? 근데 구속영장 발부했지만 아무도 잡으러 안 와. 동네도 그렇게 큰 것 같지도 않은데 잡으러 아무도 안 와요. 요렇게롬 가서 차 부딪힐 거 다 부딪히고 팜! 오토바이가 길에 분명 한 대쯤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미션 중이기 때문에, 아, 여기다. 두 대, 두 대나 있네요. 오토바이 부를 순 없거든요. 부르는 건 안 되고. 빠르고 좋다. 어이, 나와요. 나갑니다. 뭐 천팔백 미터면 다 왔습니다. 그냥. 다 와가는구만. 거의 다 왔어요. 거의. 잭슨 기다려. 총 들고 있는 친구가 있다고? 근데 너는 거기에 엄마가 있는지 어떻게 알고 니키가 거기 갔냐? 매드마일. 미안요? 다 왔죠. 오백 미터. 여기에 누가 있는 줄 알고 온 거야? 잭슨아? 여긴데? 롤 모델? 뭐야? 여기네요. 나 따라온 건가? 롤 모델.
What the hell is Jackson doing in here?
아, 라신의 밴.
It's that racing van.
아, 라신 왔구나.
Damn it, he thinks his mother's here. This place is mob-owned.
아하.
After the auction mess, these guys will be on high security.
아하, 라신으로 왔구나. 잭슨. 적을 모두 처치하랍니다. 어, 너무 많은데? 카메라 있냐? 일단 카메라 필수겠죠? 적을 모두 처치하라는데. 증기 파이프. 일단 위험지대 들어가는 순간 위험하단 말이에요. 저 스나이퍼 같은데 얘.
하나 제거. 또, 아, 여기 있구나. 뭐 터뜨리고 할 만한 거 없나? 증기 파이프 말고는 없어요. 일단. 어딜 봐. 이 킬. 여긴 깨끗해졌죠 이러면? 다 제거하라고? 자, 다? 오, 저, 저 본다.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저서 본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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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런 씨. 혼난다. 차 터지겠다 야. 그만해. 차 터지겠거든요. 하나, 둘, 셋. 그렇지. 너무 좋았다 방금. 고개 들어. 어. 포커스. 아, 포커스 실패. 죽어. 무력화됨. 누가 쏘는 게 빡센데 얘구나. 아, 폭탄! 넘어가. 은엄폐. 폭탄 좀 빡셉니다. 어디 있는 거야? 고개 들어. 안 보이는데? 고개 좀 들어볼래? 아, 폭탄. 굳이 도심에서 이랬어야 됐니? 얘들아? 어디 있지? 수류탄 자꾸 던지는데. 아, 폭파 여기 하나 있는데. 아, 깨비 아깝소. 오면 폭파 시킬게요. 혹시 오면. 안 오겠지만. 아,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거구나. 근데 알람 작동. 저기는 폭파할 게 없던데. 카메라가 저기 있긴 한데 의미 없는 곳이죠. 아, 수류탄 떴어. 맞아. 은엄폐 이동해. 애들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전기 파이프로 죽여야 되나? 어, 이거는 얘가 일로 오는데? 전기 파이프 말고 폭파 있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와이라노 이거 나온나 이거 거지 같은 거. 은엄폐 죽어 이씨. 됐어.
올라가서 죽이겠습니다. 올라가면 더 보기 편하거든요. 어디 있노, 얘들아. 어딨냐? 거기 있네. 프로텍터 알람 작동. 아예 쳐다도 안 보네. 뭐야? 쳐다는 봐라 좀. 바로 밑에 있거든요. 내려가서 제압해, 제압해! 그렇지. 좋았어. 제압kill. 아니 뭐 폭파시키면 좋은데 폭파시킬 게 없다. 고개 한 번만 더 들어볼래? 친구야. 끝. 지원 세력에 맞서십시오. 이걸 이제 맞서야 되려면 폭파를 좀 시켜야 돼요. 차 들어온다. 무력화. 어, 킬 개많이야. 무력화로. 무력화 한 번 더 안 내나? 차 한 대 더 오잖아. 무력화 안 돼? 어, 내려. 잠깐만. 통신방에 일단 있고요. 차 니가 터뜨려가지고 니가 죽네? 허접이었네요. 오케이, 다 죽였고 지원 세력까지 다 잡았습니다. 이런 폭발을 잘 이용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여기에 있는 줄 몰랐네. 올라가면 된답니다. 아, 이거 탄창 많아서 좋다. 이 총. 데미지는 모르겠지만 탄창 자체는 많아요. 어떻게 올라가노 이거? 뭐 옥상에 있나 본데 얘? 아, 여기 계단이 있구나. 옥상에서 뭐해 친구야. 해킹. 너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 근데? 여긴가? 너 어떻게 들어갔어 잭슨? 잡힌 건가? 너 여기 어디래? 어째 들어왔어? 대단한 친구네요. 아! 내가 죽이는 거 다 봤구나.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I'm gonna get you someplace safe.
너 구하려고 그런 거야 임마.
Come on, Jax. Come on.
다 봤었네요. 삼촌의 이 어? 완벽한 액션을. 미안해. 놀랬겠구나.
Let's go.
어서 가자.
Jack's face. What did I do?
제정신이 아니었답니다. 네가 어? 퀘스트가 죽이라고 돼 있었잖아.
I killed everyone.
괜찮아.
What was I thinking? That's not who I am. Is it?
이막 슬슬 끝나지 않을까요? 잭슨 구하는 것까지가 이막일 것 같은데. 미안해 잭슨. 널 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단다.
There's so much I wish I could explain to you.
어? 삐졌다. 미안해.
Sorry about all this, Jax. I know it's not easy. Look, Jax, when I have to deal with these bad guys, I need you someplace safe.
그래, 네가 안전한 데 있어야 내가 어?
That's what makes me strong.
구해올 거 아니냐 엄마를.
I'm like the healer.
어 뭐야? 대화하네? Healer? 그래, heal 줘.
Yeah, he's just like that.
너 그래 healer 해. Heal 줘.
Except that's just a game.
아, 그건 그냥 게임 아니야. 현실에서도 heal 가능. 네가 나에게 힘을 주니까 heal 가능.
I'm warning you. If I don't hear from his mother soon, I will call the police.
어, 어. 신고한답니다. 하하, 좀 주변에서 자꾸 얘를 괴롭혀요, 주인공을. 진짜.